창아, 안녕하십니까. 창조입니다. 자, 모바일 데이터 문제로 공지가 하나 떴어요. 23일 날 이제 와이파이에서 경기 또는 기타 instance 중에 앱이 때때로 충돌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 문제는 조사 중이며 가능한 빨리 해결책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이 문제는 이제 다음 업데이트에 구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contest rating도 재설정이 된다고 하네요. 자, 문제는 밑에 거예요. 위에 문제의 보상으로 300코인을 주는 거고, 지금 문제는 이거죠. 저도 아이폰 유저지만 게임을 할 때 데이터로 하면 지금 게임이 튕겨요. 그래서 요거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래서 와이파이로 게임을 접속을 하라고 하네요. 예, 그러면 괜찮다고 하는데, 너무 지금 저는 불편해서 게임도 못하고 뽑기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창조였습니다.